이정훈 선수가 진짜 헬로왕 <laughs> 엄청나죠?
네, 엄청나게 공격적인 이런 선수죠.
아, 이정훈!
오, 사,
오! 오!
이거 선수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 방태수?
자,
오!
어, 잡히겠는데요.
오!
자, 영화!
오! 야!
야, 이게 진짜 이정훈
일벌레까지!
와,
일벌레.
와! 와! 이게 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 컨트롤은 정말.
미리 그래서 때려, 예, 미리 그래서 때려놓은 게 다 이유가 있었네요.
네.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 예측이 나타나는 화염차.
네.
어, 여왕 끊기고요.
여왕 경기 왜 왕입니까?
일벌레 어디 갑니까?
아!
일벌레 다시 올라가야죠. 어이구.
네, 자 이제 지역구 업그레이드 끝난 상태였습니다.
네, 그나마 여기 부화장 버리고 둥지탑이 완성될 때까지 시간을 번 후에
네,
네.
뮤탈로 게임을 한 번에 끝내버려야 됩니다, 방태수는.
네, 그래서 저글링 돌리는 거고요.
자, 예.
가스를 결국 못 가져가게 되면 희망이 없거든요.
와, 이게 뭔 조합입니까, 도대체 테란.
자, 토르. 네.
예.
다 있어요. 없는 거 없습니다.
예.
토탈 패키지, 불곰, 해력 다 있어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앞마당 쪽 공격받기 시작하고 있는 방태수. 자,
와, 여기 완전
와.
와, 풀악셀, 풀악셀, 브레이크 없어요. 고장났고 전진.
완전 코스열이죠, 여기는요.
예.
네.
이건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남은 병력 싸움에서 절대 못 이기는 싸움이에요.
네.
아, 대단하네요, 이정훈 선수.
네. 자, 수비, 아, 저 리페어.
결국에는 고통을 받.
네.
네. 자, 잘 벌어졌죠. 시간 잘 벌어줬어요. 와, 저 뒤에서 후방에서 배치된 토르가 시간을 기가 막히게 벌었어요.
예.
네, 정,
싸울 수 있는 병력 숫자 보시겠어요? 백삼십 대 십삼, 이거 안 됩니다.
네, 정말 큰 미사일 포탑 같은 지지!
지지! 자, 프라임이 진에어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자, 안 통한, 안 통하더라도 이정훈 선수 계속 우격다짐으로 좀 밀어넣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네.
네, 이것도 밤까마귀 에너지 이백 찼거든요.
자, 우격다짐으로 말이죠. 자, 머리 위쪽으로 내기 시작하고 있는 이정훈 선수 병력입니다.
네, 이걸로 업그레이드가 자기가 높기 때문에 승부를 봐야 되는데 병력이 끼었어요, 병력이.
네.
병력이 끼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자, 이거 한번 막으면 피해가 생기는
네.
자, 이정훈 선수 한번 밀어붙이시.
건데.
자, 이정훈 선수, 이정훈이,
아.
오!
이정훈이 탱크 하나, 탱크 하나 지워내고.
아, 그래도, 아, 네, 정명훈의 병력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이거 막히면 이정훈 선수도 적지 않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이정훈 선수
네, 근데
오, 많이.
이제 이 지역도 맞고, 예, 맞.
네. 근데 막힌 것 같지가 않고 지금 피해를 많이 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의료선이 너무 많이 살았기 때문에
네. 와, 그 업그레이드가 잘
그렇죠.
지속력이 너무 그쵸.
돼가지고.
그렇죠.
업그레이드 좋고요.
업그레이드 사이고 연중에 우결 넣으면서, 자, 이정훈 선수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요, 이게?
야!
승기 제대로 잡았습니다.
그렇죠. 자, 계속 밀어붙이는 이정훈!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와.
안 죽어요. 의료선이 너무 많아서 안 죽습니다.
건설로봇이 동원됩니다.
앞으로 더 왔고요.
네. 와, 이렇게 되면 진짜 스코어 몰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 아, 병력 차이가 나요.
그리고
네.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본진에서 앞마당이 수비가 됐고요.
와.
못 막네요.
이정훈 잡아내고 우리가 이 대 영을 만드는 겁니까, 프라임이?
네, 와. 깨졌습니다. 병력 안 나와요, 정명훈.
정말 예, 훨씬 더 터프한 경기를 이정훈 선수가 잘 보여줬습니다.
예. 아, 병력이면 일뿐이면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네.
다 죽어요.
야, 안 죽어요.
건설 로봇 다 죽습니다.
병력이 안 죽어요.
아, 이거는 극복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스캔 한번 오후에 치르고 지제.
제재! 아니, 세상에 프라임이 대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을 이 대 영으로 밀어붙이다뇨.
와.
지금 네, 풍부한 강물, 풍부한 강물대로.
이정훈. 자, 이게 해병.
네.
그리고 저글링 나오잖아요, 이제.
아,
네, 일꾼도 밑에서 안 잡혔고,
그리고 이 상황이
예,
예,
네, 저글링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저글링 나왔어요.
이걸
자, 허리를 아무리 돌리고 열심히 허리를 돌리고 계신 해병들이긴.
자, 근데 마린, 어, 마, 해병 컨트롤은 좋았어요.
오?
해병 컨트롤은 기가 막혔거든요. 네.
예, 해병이 하나도 안 잡혔죠? 자, 그럼 얼마만큼 피해를 줄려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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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요.
근데 해병 아, 뒤, 아 근데 뒤에 후속이 끊겨가지고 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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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 해병이 허리를,
아, 해병
자, 일 번에 노려, 일 번, 일 번에, 일 번에 아홉 마리, 일 번에 아홉 마리예요, 지금 현재.
허리를 기가 막혀요. 허리를 기가 막히게 돌립니다.
자, 해병 더 옵니까?
자, 자, 더 오면은 한번 달려붙긴 한데요.
해병 아직 더, 더 하고 있어요, 해병 더 하고 있어요. 예.
저,
저글링 계속 나오기 전에, 저글링 계속 나오기 전에 여기서 한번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 예, 예, 말씀하시죠.
해병 더 왔어요. 이거.
자, 계속 허리를 돌리고 있는 이정훈 선수입니다. 마리킹.
와, 무슨 허리를 이렇게 돌리는 선수가 있나요?
야,
네.
자, 저글링 더 나왔고요.
자, 일 그렇죠.
자, 어에스코 승부수.
네. 모으면 모을수록 테란이 더 나쁠 게 없는 게
어, 여왕 잡히면 난리 나요.
자, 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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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잡혔다.
여왕 잡히면 난리 나요.
여왕, 여왕.
허리 허리 허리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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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자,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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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허리,
마지막 허리
허리
돌리기.
돌리기.
허리
와! 이정훈!
와! 와! 저그가 일벌레가 여덟 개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해병왕이네요, 마리킹!
저
야, 대박이네요.
이정훈!
이정훈
프라임의 팬 여러분들이 환호성을 내지르고 있습니다.
진짜 대박.
진짜 해병왕의 허리는
진짜
다 잡았어요.
왕입니다, 왕. 와, 지게로까지. 진짜 이 선수 미치게 만드네요.
야, 진짜 미치겠네요, 이 선수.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재주가 있는 이정훈 선수입니다.
와, 누가 봐도 벙커 두 번 쳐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정훈의 해병은 달라도 뭔가 다릅니다.
안 죽어요,
제대.
경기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는 이정훈입니다.
와, 진짜. 와, 정말, 정말, 정말 잘 돌아왔습니다, 이정훈.
네.
와, 사람들.